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와, 오늘 첫 개장일부터 자동차 주식들이 난리네요. 부품주들. 그리고 배터리도 난리고.
그렇죠.
왜 그런 거예요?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기로는 일단은 이제 완성차, 즉, 즉 이제 현- 현대차나 기아차가 엄청나게 큰 판매를 올렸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특정 모델이 이제 출시가 뭐 조금 더 어, 빨리 됐다거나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어, 다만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되는 전기차들 있죠.
음, 음, 음,
지금 이제 E-GMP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전기차, 즉 전용 플랫폼 기반 전기차가 올해부터 출시가 되는데, 이게 이제 뭐 올해 출시될 것들은 이미 다 수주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이제 저희가 가장 큰 부품인 배터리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E-GMP 이 차 발주까지는 이제 이미 작년 뭐 하반기에 다 나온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E-GMP 삼 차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최근에 좀 언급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거기에는 이제 특정 업체들이 좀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제 에스디아이나 아니면 이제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렇게 좀 언급이 됐고요.
음. 그래서 에스케이이노가 그렇게 난리 난 거구나.
뭐 일단 직관적으로는 그런 게 아닌가 저는 뭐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배터리만 사실 저희가 인과관계를 생각을 하면 배터리만 발주만 나가는 게 아닐 거고, 다른 서플라이 체인들도 안 하던 이제 부품들이 생겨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동 모터 아니면은 이제 전기차의 이제 배터리 다음으로 또 핵심으로 보여준 이제 열 관리 시스템 이런 것들도 어, 어, 하는 업체들 또 하게 될 업체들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어, 또 나아가서 이제 주말에 이제 테슬라 판매 대수 발표가 있었는데, 예, 여기 테슬라로 공급하는 또 한국 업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부품들도 같이 이제 오늘 또 탄력을 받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지엠피랑 뭐 테슬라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예,
근데 궁금한 게 자동차가 만약 이쪽으로 빨리 가면 이쪽은 사실 마진이 별로 안 남잖아요, 전기차는.
네. 전기차는 어,
그러니까 내연기관 부품 주식들은 완전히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까지는 주가가 안 오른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네.
그러니까 나는 걱정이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은행업종 오늘 녹음을 했는데 아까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체크 이거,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중소기업들 중에서 상당히 힘든 기업들을 많이 찾다 보면 놀랍게도 내연기관 관련된 부품주, 자동차 부품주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어, 내가 맞죠 지금.
굉장히 어렵죠.
내가 갑자기 뒤지다 보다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자동차가 이렇게 좋은데 그쪽은 되게 안 좋더라고.
대, 아, 그럼요. 이제 대구 지역이나 이제 그런 쪽에 이제 많이, 예.
아, 그러니까 종목 언급하지 말고. 근데 이제 그래서 은행이 그런 거를 연장을 해줘야지만 생존할 수 있는 기업들이 상당수가 거기에 있길래 그건 그렇고, 또 반대로 이제 이런 쪽은 전기차 이쪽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거니까, 왜냐면 미래 가치를 반영해주고 있으니까 시장이 극단으로 서로 계속 간다 갈 수 있겠네요.
아, 예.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어,
예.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전기차 핵심 부품 수주를 받은 업체들은 살아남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업체별로 시작은 다 내연기관 부품에서 시작을 하는 건데, 음.
음,
여기서 이제 저마진이라도 배터리 물량을 이제 배터리 관련 물량을 받게 되면은 사실 이제 일단 주가는 이제 갈 수 있죠.
어, 그럴 바에는 배터리 사는 게 낫겠는데요?
다,
배터리를 그냥 사는 게 낫겠다. 배터리 관련 주식을 그냥. 그렇진 않나?
어, 배터리 관련 주식이라면은 근데 이제 그렇죠.
응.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 배터리 주식 자체가 이제 훨씬 많이 가왔었던 거고요.
거기 선별하기가 참 어려우니까. 모비스 같은 게 오늘 움직인 이유도 그러면 그렇다고 하는데.
근데 모비스는 어, 이제 뭐 내연기관 부품을 하는 거는 아니지만 사실 내연기관 차량에 들어가는 이제 그 샤시들을 하는 업체, 샤시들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역시 지금까지 주가가 좀 오르진 않았었고요.
음. 그랬다가 오늘은 확 떴길래.
근데 지금 지금 오르는 이유는 전동화 매출에 대한 이제 기대감입니다.
음.
예. 그게 이제 규모가 어 일단 이제 오조를 넘어섰어요, 연간으로는. 음. 그래서 내 올해 같은 경우는 터널 그 비이피를 넘어서게 되는 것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 그 배경에는 이제 E-GMP 물량이 현대 거, 기아 거가 다 오기 때문입니다.
음.
예, 그래서 양사의 전기차에 들어가는 어, 전동화 물량을 여기서 전부 다 하기 때문에 전기차만 놓고 봤을 때는 모비스가 exposure가 좀 더 커요.
근데 고민되는 게 전에는 우리가 이제 좋은 콜이었던 게 만도 콜이었거든요.
예.
테슬라 exposure도 있고 하니까.
예,
근데 이렇게 내재화가 되면은 모비스가 훨씬 좋아지는 거겠네.
내재화라는 거는 어떤,
결국 현대 기아차가 이쪽에 자꾸만 더 집중을 해주면
아, 그렇죠. value chain을 이제 어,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재편해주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모비스가 그 역할을 상당히 이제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위아 오늘 주가 오르는 배경도 아마 그런 것으로 추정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저희가 사실 기존에 말씀 들어왔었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거랑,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이 현대차 리포트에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했던 거는 이런 겁니다.
음.
그래서 그 value chain은 형성하는 건 다 좋아요. 다, 따라서 이 value chain에 있는 업체들은 어, 베네핏을 보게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현대차가 정말 타 오이엠들이랑 경쟁을 해서 의미 있게 어, 리더십을 구축할, 구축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희가 올해는 일단 좀 조심스럽게 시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난해까지 저희가 말씀드렸던 게 그것 중에 상당 부분이 저희가 현대기아 합산 물량은 폭스바겐이랑 거의 비등하기 때문에 글로벌 top 쓰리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음.
음.
이게 어, 지금 다른 업체들이 배터리 내재화 등 이제 공격적인 전략을 치고 나오면서 이 삼 등이라는 위치가 올해 내년에는 그대로 유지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지엠이나 폭스바겐은 배터리를 자체로 생산을 이미 이제 하기 위한 공장을 이미 짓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포드도 최근에 경영진이 바뀌면서 정말 이제 한 오 개월 전까지만 해도 포드는 망하는 거 아니냐라고 다들 얘기했었거든요.
그치. 현대차가 어쩌면 그 어드밴티지가 있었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포드 지금 경영진이 바뀌면서 배터리 내재화를 이미 언급을 했고요.
음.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전고차 배-, 전고체 배터리 상업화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나머지 업체들 이제 비엠더블유, 다임러 여기는 정말 내연기관만 죽을 때까지 할 것 같은, 같아 보이던 업체들인데 여기도 작년 하반기부터는 배터리 셀 내재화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코스트가 크기 때문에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은 오, 올해도 이미 우리나라는 그 전기차 보조금 해당 대수는 십만 대로 늘어나기는 했는데 보조금은 반으로 내려갔어요.
음. 테슬라도 그렇죠. 지금.
예, 테슬라 이제 모델 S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금 대상이 이제 아니죠. 이제.
그 정도 상황이.
근데 어쨌든 이, 이, 가, 이 속도대로 가면 내년 내후년에는 보조금이 점점 없어지는 국가들도 나와요. 올해도 사실 유럽 같은 경우도 전기차 보조금이 작년, 작년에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작년에 능가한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는 가-, 배-, 그 차 가격을 계속 내려야 돼요. 전기차 가격을요.
음.
테슬라는 이미 그걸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연기관이랑 이제 parity가 와야 되는데 이거를 배터리가 내재화가 되어 있는 업체는 상당히 유리해요.
음.
제이브이로 이제 제이브이를 하거나 아니면 백 퍼센트 내재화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코스트 안 되어 있죠.
현대기아차는 지금 그 내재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어, 안 돼 있으니까.
예, 코스트에 대한 결정 권한이 아예 없기 때문에 가격 차값은 내려야 되는데 배터리 업체들은 가격 안 내려준다고 해버리면 사실 문제가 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 그게 이제 최악의 상황인 거고, 어, 저희가 지형적으로 지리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배터리 K 배터리 삼 사가 다, 다 있기 때문에 현대가 굉장히 유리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음.
예, 실제로 그럴 수는 있는데 이게 막상 물량이 커지고 물량이 커지면 여기서 나오는 손익의 차이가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장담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터리에 경쟁력 있는 기업이 있지만 그것도 자체 기업이니까 코스트 다운을 안 해줄 거라는 거지.
네. 현대한테만 favor를 줄 수는 없죠.
그치.
예. 단지 현, 단지 한국이라고 해서. 그리고 현대가 특히 이제 엘지에 대한 의존도가 이제 있기 때문에 같이 사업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엘지랑 제이브이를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그게 정말 좋은 시나리오였는데.
예. 근데 당진에 원래 작년 초에 얘기가 나왔다가 이것도 지금 얘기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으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서 증손자 법 때문에 이제 제이브이를 우리 국내에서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음. 그쵸. 음.
예.
그다음에 인, 그것도 지금 엘지가 단독으로 하는 인도네시아인데 그것도 이제 지난주에 발표된 거는 엘지가 단독으로 하는 것으로 발표가 됐어요.
외국에서 하려는 거 있지 않았어요? 동남아 있지 않았나? 어, 맞아, 인도네시아. 어. 아, 그것도?
네.
어.
그것도 십조 원 정도 이제 투자 규모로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백 기가 넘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규모는 현대차랑 파트너십 할 이유가 없는 규모예요. 그래서 요런 게 일단은 지금 먼-, 먼저 너무 이제 supplier 입장에서 supplier들이 먼저 치고 나간 게 그만큼 demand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분위기는 뭐냐면 우리 같은 애널리스트 베이스, 리서치 베이스의 사람들은 그럼 현대차가 경쟁이 격화되니까 그만큼 수익을 못 낼 것이다 생각하는데 시장에서 그냥 그런 거 무시하고 앞으로 이제 시장에 침투해 갈 것이다.
예. 예.
이게 전기차가 더 그래 좋다 뭐 이렇게 해버리거든. 그 담당 애널리스트 생각은 어때요?
침투를 하려면 어, 일단은 저 근데 이제 내연기관 업체들은 사실 내연기관에 대한 burden이 있거든요.
음, 그치.
예. 그러면은 저희로는 이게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전기차 라인업으로 정말 침투를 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건지 이걸 이제 판단을 해야 되고, 여기서 사업을 비교를 해보면은 뒤떨어지면은 valuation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렇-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여튼 분위기는 그렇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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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위기는 뭐 한 십 년 뒤가 되면 전기차 다 쓰고 있을 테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은 multiple을 주자.
예. 분위기는 그렇죠. 특히 오, 오늘 같은 경우도 E-GMP 삼 차 발주가 나오는 분위기니까 분명 물량, 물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예정, 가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이거지. 어. 사실 고민스러워요.
예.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그래도 리서치 베이스로 말씀을 드려왔으니까 자동차를 가장 이천이십 년에 좋게 봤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최근에 분위기는 약간 오히려 좀 톤 다운 할 수도 있는 상황 아니었나?
예. 그렇죠. 그 주가는, 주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까지.
주가는 좋은데 펀더멘탈은 톤 다운 분위기.
예, 좋은데 그 왜냐면은 작년에 이제 실적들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사 분기까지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실적이 왜 좋아요에 대한 이제 해석 자체가 에스유브이 많이 팔아서 그렇습니다. 음. 제네시스 많이 팔아서 그렇습니다. 이거였거든요. 음. 작년까지는. 올해는 올해도 그걸로 주가가 re-rating이 된다라고 올해를 전망하기에는 조금 버겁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전기차에서 이익을 내거나 이익을 낼 수 있는 크리티컬한 그런 이제 움직임들이, 전략들이 이제 눈에 띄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직 조금 부족하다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마침 뭐 테슬라나 이쪽은 이제 판매량이 엄청 세니까 부품주들이 좀 이제 탄력을 받는 그런 그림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현대차를 이렇게 쓰셨는데 한번 자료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 얘기 좀 합시다.
네.
결국 시장이 작년에 일곱 배, 일곱, 여덟 배 가까이 올랐던 테슬라가
아, 테슬라요? 예.
이제 올해도 뭐 이건 미래다 하면은 이제 미래 가치를 하면 요즘 뭐 제가 지금 몸도 안 좋았지만은 아 좀 막판에 이제 사람들 미팅을 잡힌 게 있어서 만나보면 올드한 사람들, 저같이 올드한 사람들은 야 이게 좀 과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뭐 지금 분위기는 그런 거는 정말 올드한 생각이고 결국 산업 내에 어떤 우리 소비자의 침투하는 정도를 보면 이제 시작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건 플랫폼이다. 결국 나중에 소프트웨어 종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계산상으로 나오는 게 이제 좀 시가총액이 한 칠백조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전기차로 한 천만 대 이상 팔았을 때의 시가총액으로는 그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갈 거냐에 대해서는 아마 쏙 이제 작년에 오십만 대를 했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몇 대 팔고 있죠? 그러니까 천만 대가.
<laughs> 예. 올해, 올해는 근데 문제 올해 한 백만 대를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지금 value는 한 천만 대 팔았을 때 예를 들어서 그냥 미래의 성장성 빼고
네. 그래서 여기서 전기차 valuation은 사실 그 정도까지 가는 거에 대해서는 다 차 있어요.
천만 대까지는 이미 반영을 했다.
칠백. 예. 예, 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소프트웨어랑 자율주행이랑 로보택시랑 요쪽이에요.
지금 백만 대인데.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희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제 과연 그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느냐에 대해서도 상당히 지금 논의가 많은 상황이고, 하지만 이제 올해 들어서는 테슬라가 이야기했었던 이제 에프에스디나 이제 그런 기술들이 조금씩 더 고도화되고 상용화되면서 어, 저번에 한번 에프에스디라고 해서 매출 그냥 이제 인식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치. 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게 그런 것들은 이제 매출 커지면은 마진율이 그냥 사실상 팔, 구십 퍼센트짜리거든요.
음.
예. 그래서 거, 거기에다가 이제 그 이제 구독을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면 로보택시를 한다거나, 로보택시 시장이 일단 제일 큰데 아직까지 존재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실존, 실존하게 되면은 테슬라가 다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제 valuation이 커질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고.
뭐 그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택시 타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전염될까봐. 네. 코로나라는 게 결국은 전염에 대한 공포인데, 그러니까 그런 세계가 빨리 올 것이다 하는데 아직 그 진행 단계는 어때요? 뭐 로보택시라던가 이런 것들이 빨리 온다고 해도 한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로보택시가 운행이 되려면 자율주행 레벨 오까지 가야 되는 거고, 이거를 지금 테슬라가 하는 방식이랑 테슬라가 아닌 모든 다른 업체들이 하는 방식 두 개가 있습니다.
그치. 음.
그래서 테슬라가 하는 방식은 카메라에 의해서 이제 머신 러닝을 따라서 이제 즉각적으로 어 이제 판단을 하는 그런 방식이고, 나머지 업체들 현대, 기아부터 해서 이제 구글, 웨이모 이런 업체들이 다 하는 전통적인 자율주행 방식은 정말 이제 지도 완벽한 지도를 갖다 놓고 어 그걸 가, 그거의 토대 그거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거거든요.
음.
그거는 이제 완성이 되기 전까지는 상용화할 수 없는 기술이에요. 네.
그건 어떻게 보면 정해진 노선에는 가기가 힘들, 못 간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못 가는, 못 가는 거죠. 예.
그냥 뭐 버스 같은 거를 고속도로에서나 갈 수, 그건 할 수 있는데 그 이상의 뭐 택시를 뭐 내가 어디 가 뭐 갑자기 여기서 강남 사거리 가주세요 이렇게 가는 시대는 만만치 않을 거라는 거지.
그리고 그거는 먼저 상용화가 될 수 있을 것, 예.
그 노선이.
그 심지어 그것까지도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정말 이제 지도가 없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음. 그건 누가 음.
지도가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은 시골 이런 데는 못 가는 거죠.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머신 러닝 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 이 방법이 조금 더 상용화에 가깝다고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valuation이 조금 더 먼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자동차가 올해도 굉장히 어떤 중, emerging, 만약에 글로벌 자금이 선진국에서 좀 나와서 emerging 쪽으로 들어온다면 살만한 그 테슬라 봤잖아 걔네들은.
네.
그러니까 할만한 나라의 이머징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한국에 많이 있으니까 어, value 상관없이 지를 것이다 뭐 이런 논리들이 점점 늘어나는데, 아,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현대기아가 분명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업체이기 때문에 전기차에서 굉장히 잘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많을 거고 아쉽게도 코나 이브이랑 이제 니로 이브이 이제 작년까지 했었던 전기차종들에 대해서는 주가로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앞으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따라서 아이오닉 파이브라고 해서 요게 이제 E-GMP 첫 차거든요. 요거는 테슬라 모델 Y랑 경쟁을 하는 모델이에요. 요건 이제 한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출시가 되고,
그때까지 그럼 굉장히 모멘텀 강하겠네. 그 출시한다는 거.
그래서 근데 그 뭐 그 전에 이제 실적이나 아니면은 월 판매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주가가 또 그때그때 움직일 수는 있죠. 예, 지금부터는 아마 월 판매는 계속 좀 안 좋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판매량이나 여러 가지 이익 지표라든가 최근에 이제 한 연말에 이제 몇 가지 체크해 보면 내가 이제 요새 생각을 좀 이제 오픈해서 우리가 이제 사실 우리가 지수 상단을 봤던 것보다 넘어갔잖아.
예. 아, 그럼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종목들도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의 접근법이 굉장히 올드한 건지를 한번 고민해 볼 시기는 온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오늘 자동차 움직임에 대해서는 좀 그래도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렇지 않아요?
어, 분명히 조금 쏠림 현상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해석을 굉장히 단순화시키는 게 요새 유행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굉장히 단순한 논리로 나는 오 년 뒤를 바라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논리가 굉장히 늘고 있으니까 우리 담당자도 자동차가 올해 누가 말해도 중요한 곳이고 하니까 이거 한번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예. 그렇죠.
결론적으로 지금 자동차 막 overweight 해도 돼요?
아, 그럼요.
지금 안 되죠. 예. 저희는 이제
사실 작년에는 계속 overweight만 외쳐왔는데 자동차를
예, 예, 그렇죠. 그게 상반기에 조금 저희는 어, 조금 도전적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줄이자?
약간 어, 예.
뭐 우리 유튜브 이제 오래간만에 하지만 뭐 이렇게 도저 말 어렵게 하지 말고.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일단은 제가 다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지금까지.
<laughs> 그치?
예. 판매량이 요, 그럼 여기서 지금 계속 또 늘어나는 모습이 일단 나와줘야 되거든요. 내연기관 판매라도 그거, 그게 일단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일월, 이월까지는 뭐 유럽이나 아니면 다른 지역도 그렇게 될 것 같고, 둘째는 실적이 잘 나와도 현대기아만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딴 애들도 올라왔다.
네. 다 잘 나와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왜냐면 작년부터 저희와 같이 고민을 해, 같이 해오신 분이라면 작년에는 현대기아차가 점유율을 뺏어가는 과정이었는데 지금은 수성해야 되는 과정을
맞습니다. 예. 지금 더 뺏어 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미국에 제가 마-, 저희가 말씀드렸게 미국에서의 마켓 쉐어잖아요.
더 뺏어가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유럽 코로나 심한 거는 이제 유럽 업체들의 타격이 좀 있는 거고, 미국, 일본 업체들은 사실 타격이 없어요.
음. 그치.
미국에서 마켓 쉐어를 이제 그 업체들은 최근에 도요타의 마켓 쉐어가 이미 좀 올라왔고, 음. 지엠 포드도 사실 가동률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저희가 작년에 막 현대기아가 마켓 쉐어가 막 올라왔던 속도가 뭐 지금 당장은 좀 유지가 될 수는 있는데 사월, 오월로 가면서부터 좀 챌린징해지고, 만약에 거기서부터 더 빠지진 않아도 만약에 지엠이나 포드, 폭스바겐이 미국에서 전기차를 그냥 팔기 시작해버리면은, 음.
음.
근데 보조금이랑 상관없이 험머 이브이 이런 이제 고가 이브이를 그냥 내놓기 시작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어, 조금 어려운 상황이 전개될 수가 있거든요.
그치. 작년에는 우리가 점유율 보면 달려오면서 자동차 콜을 했던 거고, 우리는 입장에서는 점유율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값이 좀 흔들리는 상황이 올해 올 수가 있어서 고민인데, 이제 이 차 모멘텀으로 결국은 패러다임 shift, 결국은 이런 큰 기술 변화, 침투율 뭐 이걸로 설명해서 갈 수 있다 논리가 이제 강화되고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요.
아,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뭐 우리가 오픈 마인드로 가야지 이제부터는.
예, 올해 전반적으로 예, 그런 내용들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여튼 올해도 누가 뭐래도 그 글로벌하게 봤을 때 가장 경쟁력이 있는 기업을 우리 자동차와 관련된 어떤 전기차 비즈니스고, 동시에 내가 좀 요즘 관심이 가는 거는 결국 전기차 이런 value chain 쪽이 올라오면서 거기 동참하지 못한 부품 기업들, 뭐 자동차 좋다고 다 그런 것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
네.
그런 것도 매우 힘들어지지 않겠어? 부품이 완전 바뀔 거니까. 아닌가?
아, 근데 이제 어, 뭐 업체마다 사실 다 스토리가 다르기는 하죠.
그치.
예. 그래서
누구나 살아남고 싶어서 이쪽을 하고 싶어 하는데 부품 자체가 줄잖아요.
부품 자체가 주는데 그만큼 이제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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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터리 의존도가 높아지니까 그 내재화시키는 부분을 했던 거고.
예. 근데 뭐 업체마다 다른 게 정말 이제 엔진 관련된 부품들을 많이 했었던 업- 부품 업체들은 그런 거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예.
저도.
그게 아닌 부품이 많잖아요. 예.
내가 이제 가끔 최근에 이제 많은 주린이들이 들어오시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 좋으면 막 거기 부품들 전혀 관련 없는 것들도 막, 막 그냥 막 달려들더라고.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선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예. 예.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건 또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래간만에 첫날이니까 마스크 쓰고 하는 거 불편하지만 하여튼 코로나가 워낙 난리여서 네. 저희들이 좀 이렇게 진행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동차 오늘 첫날부터 화끈한데 우리가 이제 작년에 우리가 콜했던 내용에서 여기서 그거로는 본다면 모멘텀이 좀 꺾이는 상황이고, 점유율로 보면 상반기 지나면 그 다음 모멘텀, 소위 기술 혁신 쪽으로 가는 걸로라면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추후에 한번 제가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내가 기술 혁신까지는 아니고 난 점유율로 보고서 자동차를 주식, 보유해 오셨던 분들은 이제 막 늘리는 것만은 이제
그 똑같은 걸로 이제 늘리기는 좀 어려, 뭐 어렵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이제 한계 왔다. 이 정도로 정리할게요. 네. 오래간만에 제가 말을 많이 개입하는 거는 어 이거는 저희는 녹음이면서 동시에 저희 애널리스트와 대화 시간이에요.
네.
저희 입장에서는 제 의견을 말씀드린 거고 담당 애널리스트한테 어떤 분야를 좀 더 리서치 해달라는 의미로 말씀드린 거니까 그렇게 진행합시다.
아, 예. 알겠습니다.
또 올해도 파이팅 부탁 좀 하고,
알겠습니다.
파트원도 하나 늘었는데 그 친구도 잘 사람 좀 만들어 보고 잘하겠지?
아, 예, 예. 네, 예.
네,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네, 함께 고민하시죠.
예, 고민하시죠.